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스피치 대표 신유아입니다. 네, 우리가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에 지원을 할 때는요, 두 가지를 신경을 써야 한답니다. 우선 피피티 발표, 그리고 질의응답. 보통 피피티 발표가 있는데요. 피피티 발표가 없는 지역도 있어요. 예를 들면은 뭐 화성 지역이라던가 의정부 지역이라던가, 아, 요런 지역은 피피티 대신에 소견 발표로 대체를 한답니다. 그래서 삼 분 정도의 나의 소견 발표를 진행을 하고, 전주 지역도 그렇고요. 음, 그런데 이 잠시 뒤에, 이제 얼마 뒤에, 이제 다 다음 주죠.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요일이 오월 십일일인데요. 오월 이십이일, 이십삼일 이때가 이제 성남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 지원하시는 분들의 이제 면접 일자입니다. 그런데 우리 공고문에서 이야기하기를 처음에는 피피티 발표를 오 분에 맞춰주세요 라고 했는데 갑자기 피피티의 분량을 줄여주세요 라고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. 삼 분 안으로 준비를 하세요. 그 이유는 무엇이냐? 왜 그럴까요? 아실 것 같지 않아요? 지원자가 많다는 겁니다. 지원자가 많기 때문에 오 분씩 해서 여러분들의 피피티를 질의응답을 다 받고 한다면 시간이 꽤 길어지잖아요. 그러면 삼 분으로 줄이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는 무엇이다? 전달을 받았다는 건 지원자가 많다는 것, 경쟁률이 세다는 겁니다. 근데 여러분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뭐냐면, 이 지원하신 분들이 다 말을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럼 반대로 두세 명만 지원을 했다고 그 사람들이 또 말을 또 못하는 것도 아니거든요. 그러니 지원자가 많다고 그 사람들이 다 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, 지원자가 적다고 그 사람들이 그분들이 말을 다 못하는 것도 아니고, 뭐 그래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피피티를 준비를 할 때는 공고문에 떴을 때 적혀 있는 대로 잘 준비를 하시되, 갑자기 연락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. 삼 분으로 줄여주세요. 혹은 칠 분 피티였는데 오 분으로 줄여주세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또 보면서 점검을 하고 내 목소리를 녹음을 하면서 들어보면서 시간 체크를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제가 이제 국공립 면접을 볼 때 중요한 게 두, 두 가지라고 했죠. 첫 번째는 피피티, 피피티가 없을 경우는 소견 발표, 또 다른 하나는 무엇이다? 질의응답이에요. 질의응답은 다양한 질문을 많이 해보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혼자서 준비를 하실 때, 아, 이 질문이 나올 거야 라는 게 예상되는 게 있나요?
없죠. 근데 저희 학원에서는 전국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님들 이 데이터 통계 분석을 해서 특히 그 지역에서 많이 나오는 질문들의 데이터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많이 해봄으로써 자신감을 얻고 현장에 갔을 때 그 질문이 나오면 또 바로 대답을 할 수 있고 이런 거죠. 여러분들이 이제 스스로 준비를 할 때는 피피티 시간 맞추어서 준비하기, 또 다른 거 하나는 질의응답. 질의응답 나올 만한 거 좀 스스로가 좀 정리 한번 해보기. 객관적인 시각으로 질의응답을 잘 정리하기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신유아티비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.